안녕하세요. 네, 행복코칭의 서우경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이 무엇일까요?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사람을 내 마음속에서 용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순간도 우리가 누군가 내 마음속에 내가 그 사람을 용서를 해야 되는데, 정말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서 이성적으로는 용서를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용서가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코칭에서 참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인데 용서하기입니다. 그 서번트 리더십의 저자 제임스 C. 헌터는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만큼 용서할 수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 용서라는 것은 잘못을 했을 때 누군가로부터 꾸거나 지은 죄에 대해서 벌하지 않고 정말 그것을 잘 덮어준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뭔가 누구 다른 사람한테 잘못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내가 지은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해주면 우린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어떻게 용서해주면 내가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주고, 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우리에게 용서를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참 쉽지 않은데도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계세요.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용서를 할 수 있을까? 코칭에서는 용서하기에 관점을 바꾸고 또 상대방에 대한 생각을 내가 생각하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관점 바꾸기가 있습니다. 자, 매일마다 빨간색을 안경을 끼고 있는 사람이 어느 날 파란색, 또 노란색, 어떨 땐 초록색의 안경을 끼면 그 사람이 생각을 달리하는 행동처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실제로 그 관점 바꾸기는 코칭에서 자주 사용되는 기법인데, 지각하고 있거나 또 경험하는 사실을 보다 적극적인 관점에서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새롭게 바라보는 것을 관점 바꾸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주변에 관점을 바꿔서 바라봐야 될 대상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육의 모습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한계는 정해져 있어요. 인간의 한계로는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될 분량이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분량이 굉장히 작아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늘 우리의 관점에서 상대방을 바라보면 도저히 용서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육의 안경을, 육의 관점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영의 안경을 쓰도록 영의 관점을 바꿔야 됩니다. 자, 육의 관점을 영의 관점으로 바꾸다 보면 이것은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 순간 내가 용서해야 될 사람이 있는가? 한번 그 사람을 한번 떠올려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이제 코칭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이 질문이 실제로 나에게, 시청자 한 분 한 분에게 도대체 어떤 질문을 통해서 내가 생각을 바꿔야 되는가, 나의 용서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 인간적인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될 사람이 누가 있는가. 자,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영적 민감성을 지닌 안경을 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늘 끊임없이 목사님들은 말씀을 하십니다. 크리스찬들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그리고 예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대상을 바라봐야 된다고 하지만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이 뭐냐면, 관점 바꾸기는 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새롭게 바라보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예수님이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사람을 용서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통해서 내가 그 사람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그야말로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을 용서하는데 우리가 마음속으로 아무리 내 의지로 용서를 해도 용서가 안 돼요. 나에게 돈 떼먹은 사람 용서할 수 있어요?
정말 전세금 빼서 우리 정말 힘든데 사고세 사는데 그 돈 빼서 사기치는 사람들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 안 돼요. 저도 사기 이런 얘기하면 좀 방송에서 <laughs> 그렇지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용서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 상대방을 정말 이렇게 순진한 사람들을 속여서 그 돈을 가로채서 도대체 이익이 뭐가 남는다고, 얼마나 오래 또 잘 산다고 남의 돈을 채가서 그런 사람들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때리라고 하셨어요. 근데 요즘 어떤 세상입니까? 오른뺨과 왼뺨을 같이 동시에 때리니까 정신이 없어요. 여기 때린다고 여기 내줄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엔 뭐가 차요? 분노가 찹니다. 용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칭에서는 관점을 바꿀 때 코칭 스킬 중에서 완전히 바꿔버리는 기술 중에서 swish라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네, swish. SWISH입니다. Swish라고 하는 기법이 있는데 이 swish는 자기 행동 중에서 그만두고 싶거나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행동이나 체험을 교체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정말 바꾼다라는 거예요. 뭘 바꾸냐? 스위시는 두 가지 기법이 있어요. 우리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 음성, 자, 그 사람의 목소리를 바꾸는 auditory swish가 있고 그야말로 청각 swish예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대상을 바꾸는 자, 비주얼 swish가 있어요. 시각 swish가 있어요. 그러면 자, 마음에 안 드는 대상을 우리가 새롭게 완전히 교체시키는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순간. 혹시 마음에 안 드는, 지금 확 바꿔버리고 싶은 대상이 있다면 누구입니까? 자신? 자신을 바꾸고 싶다. 또 어떤 분은? 신랑? <laughs> 남편을 바꾸고 싶다. 자, 또 부인을 바꾸고 싶다. 자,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을 용서하는 데 있어서 확 바꿔버리는 그 그림을 스위시란 기법을 통해서 코칭은 적용을 합니다. 자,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 생각하기 싫은 불쾌한 그림의 기억이 있어요. 이것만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 자, 정말 나한테 잔소리나 하고 또 뭐라고 잔소리만 하면 그걸로 또 참아주겠는데 막 말을 합니다. 상대방한테 또 이웃에게 가서 전합니다. 그러면 너무 괴로워요. 왜? 나하고의 개인적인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됩니까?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나란 사람이 이상한 사람으로 바꾸는 그런 아주 불쾌한 경험들 한 번쯤 다 해보셨을 거예요. 지금까지 인생에서. 근데 그런 불쾌한 경험을 앞에다 둡니다. 이 스위치를 적용을 할 때는요, 모두 다 눈을 감아요. 눈을 감고 이 불쾌한 그림을 눈앞에다 그려봅니다. 한번 우리가 그려보면 그릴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이 이제 방송이 아니라면 천천히 시간을 두고 우리가 그림을 그리게 하고 또 기분 나쁜 장면을 그리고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그때 어떤 생각이 나는지, 무엇이 들리는지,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코칭 질문을 통해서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해나가지만 방송의 시간은 뭐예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한계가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것을 듣고 여러분들이 방송이 끝난 이후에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불쾌한 장면을 이 앞에다 둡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해요? 자, 기분 좋았던 장면 있죠? 정말 이것은 나를 정말 기분 좋게 하는 거야. 나에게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멀리 그 그림을 멀리 둡니다. 이렇게. 그래서 본인이 이 그림을 가지고 확 바꿀 때, 자, 바꾸고 싶다 했을 때 본인이 이것을 자, 어떻게 한다? 확 소리를 내거나 획 소리를 내거나 자, 획 바꿔버립니다. 어떻게 해요? 나쁜 그림을 저 멀리 버리고 좋은 그림을 이 앞에다 두고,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눈을 감은 상황에서 좋은 그림을 많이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편안한 상황에서 좋은 그림을 상상을 하고 나쁜 그림을 저 멀리 보내고 좋은 그림을 가지고 그 당시에 무엇이 보였는지, 무엇이 들렸는지, 무엇을 느꼈는지를 충분하게 누려봅니다. 그리고 나면 어때요? 눈을 뜨고 나서 조용히 밖으로 나올 때는 기분이 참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기고 도저히 용서가 안 될 것 같은 사람도 아휴 그래 사는 게 그렇지 뭐. 그리고 그 사람을 내가 상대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상대하면 에너지가 소비가 돼요. 그렇죠? 우리는 내가 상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맞아요. 내가 그 사람을 상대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 사람을 맡겨야 합니다. 비주얼 스위치, 눈에 보이는 이 스위치는 바람직한 상태의 좋은 그림을 눈에 자꾸 그리는 훈련을 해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은 자, 어떻게 하면 그림을 그린다, 또 소리를 듣는다, 이것이 참 아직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평상시에 스위치를 자주 적용하기 위해서는 자꾸 좋은 그림을 자꾸 그리는 훈련을 평상시에 하는 거예요.
목사님의 설교 말씀, 또 성경에 나오는 아주 좋은 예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암송하고 또 좋은 그림들을 자꾸 보고 좋은 영화를 보고 좋은 말들을 듣고 그래서 이것이 내 생활 속에서 스위치가 자꾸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쁜 것은 물리치고 좋은 것들을 자꾸 나에게 두는 것들 실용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자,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auditory switch라 해서 듣는 것 있죠. 자, 들리는 이 소리를 좀 바꿔야 되는데 우리가 쉽게 잘 바꿔지지가 않아요. 그렇죠? 우리가 귀로 듣는 것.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상처를 받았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상처 주는 말로 인해서 그 말에서 우리가 단어가 있을 거예요. 상처 주는 그 말, 정말 그게 너무 싫은데 그걸로 인해서 나는 깊은 상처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스위치를 이용해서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느냐. 자, 상처되는 그 소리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소리들을 마치 우리가 스위치를 켜고 끄는 것처럼 그 스위치 볼륨을 꺼버리는 거예요. 눈을 감고 스위치 볼륨을 끄는 거예요. 이럴 때는 받아 적어야죠. 자, 눈에 보이는 장면을 어떻게? 자, 바꿔버리고 귀에 들리는 것을 스위치를 끄듯이 그 소리를 꺼버리는 훈련을 자꾸 하는 거예요. 들어온다 그러면 귀를 막고 자, 그것을 꺼버리는 훈련을 자꾸 해보는 거예요. 남편의 그 말 때문에 이미 과거의 말이고 남편은 나에게 용서를 구했는데 내가 그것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불화가 되고 다 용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싸움이 일어날 때는 과거의 그림들을 바꿔줘야 돼요. 완전히 그림을 바꿔주는 것들이 이제 스위치라는 기법이에요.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적용하는 말이 내면적 대화예요. 우리가 용서의 부분에서 코칭 기술에서 이제 마지막 다룰 기술들이 내면적 대화, inner dialogue라고 하는 기법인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상대방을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짜증을 내면 우리 몸이 에너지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이 되고 또 목사님들 또 설교 중에서 계속 그러죠. 여러분 용서하세요 라고 하는데 실제로 정신과 닥터들은 뭐예요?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면 그것이 우리 몸에 어떻게 해요? 각종 병을, 암을 유발하고 너무나 많은 병들의 원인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용서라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그것 중에 하나가 내면적 대화예요. 이 내면적 대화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내면적 대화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이 무엇인지 묵상 가운데 상대방을 내려놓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 내면적 대화는 본인 스스로, 자기 본인 스스로 일종의 자기 독백 형식을 말하는데, 내가 끊임없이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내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들을 한번 스스로 자기가 뭘 지금 얘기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한번 이렇게 관찰을 해보는 거예요. 자, 내가 내 자신에게서 일어나는 말들을 가만히 듣고 있다면 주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죠. 나도 너를 용서하지 않았니? 너도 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용서함을 받은 죄인이 아니니? 그 사람을 그렇게 용서하지 못하겠니? 이런 음성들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주님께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앞에서 용서하기 기술에 제가 스위치라는 거를 얘기를 했어요. 잠깐 바꾼다. 그림을 바꾼다. 자, 우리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영적인 안경을 써야 한다. 근데 우린 오늘날 우리가 영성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나 스스로 우리가 내면의 대화를 들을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영성을 키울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내어드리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오는 수많은 상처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상의 자녀들과 같이 섞여서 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영적인 눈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육적인 눈으로 보면 육적인 판단, 세상적인 판단으로 늘 마음이 불안하고 쫓기고 굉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너 육의 안경을 이제는 영의 안경으로 바꿔라. 바꿨어! 그러면 내가 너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한 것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달라. 나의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 제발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내가 너를 십자가에 용서한 같이 그 사람을 용서하라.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주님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관점을 바꾸고 또 새롭게 완전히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을 다른 각도로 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그리고 주님과 자기 대화, 이 안에서 일어나는 끊임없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나의 대화를 통해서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께 그 사람을 의뢰해야 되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라면 우리는 실력과 영성을 길러야 돼요. 이제는 용서를 하기 위해서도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적극적인 자세로 다른 관점에서 보도록 해야 된다. 어떻게? 이제는 수용적이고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보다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나아가야 돼요. 용서하기 위해서. 또 내 자신, 나의 엄마, 나의 아빠, 나의 가족, 나의 자녀들, 나의 이웃들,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누구에게 맡기고? 주님께 맡기고, 자, 영의 안경을 쓰자. 시각을 달리하는 관점을 바꾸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안경을 바꿔 쓰자. 시각을 달리하자. 그리하면 우린 누구예요? 많은 사람들을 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의 코칭 강의를 듣고 이 시간 30분 동안 굉장히 중요한 시간대, 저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제니예요. 용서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고, 그것이 세상 사람들을 다르게 볼 수 있는 힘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 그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자, 오늘 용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관점을 바꿔서 새롭게 바라보는 사람. 자, 관점을 바꿔서 새롭게 바라볼 사람이 누가 있는가? 숙제. 자, 관점을 바꿔서 내가 새롭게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인가? 이거를 첫 번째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생각을 해보시고, 두 번째, 생각하기 싫은 기억들. 정말 이거 끔찍하고 싫어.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은 그림으로 대체할 수 있을까? 자, 코칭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경험은 구조를 바꾸고 또 구조가 바뀌면 경험이 바뀌어지고 또 경험이 바뀌면 구조가 바뀌어지고, 이게 무슨 말이냐. 과거의 불쾌하고 불필요한 기억들에 대한 경험. 아, 나 저 사람만 보면 기분 나빠. 아, 나는 이 행동만 하면 기분이 안 좋아. 아, 나한텐 징크스야. 라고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이것에 대한 경험들을 구조를 바꾸자는 거예요. 아, 저것이 나에게 오더라도, 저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거더라도, 저 일과 나랑 상관이 있더라도 내가 생각을 바꾸면, 구조를 바꾸면 경험이 달라지는 거예요. 나에게 날마다 이웃에서 한번 시험해 보세요. 날마다 나에게 나쁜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만날 때마다 항상 불쾌하게 다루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나도 똑같이 했잖아요. 지금까지는 반응을. 어? 자기가 뭔데 나한테 저렇게 대? 기분 나빠. 그러잖아. 우리가 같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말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한다? 구조를 바꿔보는 거예요. 기분 나쁘게 했어? 아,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원수를 사랑하라고. 아유, 그래. 원수를 한번 사랑해보자. 어떤 일이 생기나. 그 사람을 원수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기분 나쁘다? 아, 너가 나한테 그렇게 할지라도 나 상관하지 않겠어. 라고 했을 때 구조를 바꿔서 그 사람 한번 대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 이거 무슨 일이 있어? 갑자기 나한테 맨날 쌀쌀맞게 굴고 못됐게 하던 사람 저 사람 왜 저래? 나한테 왜 저렇게 행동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 애들 어때요? 예! 너 숙제도 안 하고 맨날 그 모양이야! 빨리 가서 손 씻고 숙제! 이러던 엄마가 어휴, 오늘 학교 갔다 왔어. 오늘 너무 고생 많았지? 아유, 장하다. 엄마 좀 이상해요. 자, 엄마 받아쓰기 시험을 받았는데 50점밖에 못 받았어요. 시험지를 전해줍니다. 딸한테 같으면 어때요? 너! 야단부터 나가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할지라도 자, 반이나 맞았네. 잘했어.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자, 다음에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엄마의 무슨 도움이 필요한지 아이한테 묻고 하면 아이는 너무나 달라져요. 구조를 바꾸니까 다가오는 피드백이 달라지는 거예요. 경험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 늘 나쁜 경험만 했는데 좋은 경험으로 바뀌어지네? 아이들이 경험을 한다는 거예요. 남편, 우리 마누라 맨날 똑같은 음식에 맨날 나한테 잔소리만 하고 나가도 출근 때 쳐다도 안 보던 남편이 어느 날 단정하게 옷을 입고 아유 여보 다녀왔어요. 제가 집에서 이렇게 하면 참 우리 남편 좋아할 텐데요. <laughs> 자, 아, 여보 다녀왔어요. 오늘 수고 많았어요. 아, 여보 오늘 힘들었지? 이렇게 하면 남편은 어때요? 이 사람 갑자기 왜 이래? 속으로 그러면서도 굉장히 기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 그쵸? 맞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또 여기 계신 우리 방청객들, 정말로 우리가 그림을 바꿔서 구조를 바꿔서 경험을 새롭게 바꾸는 그런 경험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주의 형제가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7번씩 용서를 해야 되는가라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어떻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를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야, 제가 예전에 처음에 초신자 때 70번씩 7번을 용서하면 490번을 용서하라? 이건 상징적인 의미겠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맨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말은 상징적인 의미로 주님이 그만큼 우리에게 용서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생각하지 말고 용서해줘라. 너희도 나에게 값없이 용서함을 받지 않았느냐. 죄사함을 받았지 않았느냐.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용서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실제로 내가 용서하기 싫은 사람, 또 미워하는 사람, 그것이 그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니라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주님께 맡기자고요. 하나님께 우리 짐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다루어 달라고 얘기하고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축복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 영혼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 주자고요. 얼마나 불쌍하면 그 마음을 그렇게 강팍하게 쓰겠어요. 그 마음을 못되게 써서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겠어요. 본인 마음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 분들은 또 이 세상 마칠 때 편히 못 가잖아요. 불안에 떨고 구원의 확신도 없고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죽어서는 또 지옥이고. 우리 믿는 사람, 빛의 자녀들은 용서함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우리이기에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가 영의 시각으로 관점을 바꿔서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자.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용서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오늘 시간을 통해서 또 한 주 동안 내 주변에 용서하는 사람들, 또 주변에 정말로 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이 누가 있는지 함께 생각하면서 다음 이 시간에 또 저와 함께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